복덩아, 복덩아, 발길질 해봐. 안 하냐? 자냐?
모르지.
복덩아. 별로 안 나와 보여, 배가. 복덩아. 오늘이 삼십, 삼십육 주지?
어.
삼십육 주. 복덩아. 언제 나올래? 심정이 어떠십니까?
지금 이 폐인 같은 거 지금 찍는 거에 마스크 아닌데?
배만 찍는데. 뭐가 행복이야 지금?
배 아파 먹어서 행복하대.
시간만 피해서 오세요. 네, 신생아 씨 앞에 인터폰 있으니까 인터폰 하셔서 우리 엄마 성함 말씀해 주시면 돼요.
네. 음, 슬퍼.
음.
음, 깜짝. 아, <laughs> 이 봐봐.
어, 불편하네.
그래도 안 우네. 응. 귀여워.
음, 그지.
머리통이 한 개 돌아올까?
눌러줘야 되나?
어, 네? 아니, 알아서 돼. 이렇게 얼굴 크게 나오는데, 이렇게 쬐끄만 애가, 어?
응, 눈 큰 거 봐. 응, 눈 큰 거 보소.
이렇게.
음,
눈 뜨기 싫어요? 입술, 입술 왜 이렇게 귀여워?
눈이 엄청 크네.
안 이쁜데, 뭐.
다온아, 얼굴이 말끔해지셨네요. 다온아.
음.